커버 가지고 가셔야겠죠. 소형 사이즈가 사십에 육십, 우리 아이들 쓰는 정도의 크기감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중형 사이즈는 엄마 아빠들 많이 쓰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오십에 칠십 사이즈, 또 소파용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계시죠. 내가 텔레비전 보는데 아니면 앉아서 스마트폰하고 우리 가족과 시간 보내는데 어우 덥다 덥다, 왜 이렇게 더운 거야, 빨리 방에 들어가고 싶어 하면 안 되잖아요. 예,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시간을 더 보내실 수 있도록 소파용도 준비되어 있어요. 삼 인용이 오십에 백육십 사이즈고요. 오 인에서 육 인용 정도 가져갈래 라고 하시면 오십오에 이백 사이즈. 그리고 매트로 가져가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유아용과 아동용 제가 비교 도와드렸는데 유아용이 육십오에 백이십이고요. 아동용이 백에 백오십 사이즈로 굉장히 널찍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미니 싱글, 슈퍼 싱글, 킹 더블 같은 경우에도 각각의 사이즈표 확인 가능하시고 거실용 카페트까지 가져가시면 크기가 진짜 커요. 그러니까 이백이십에서 이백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오늘 가져가시는 제품이요. 그러니까 사이즈도 참 다양하지만 결국엔 우리 고객님들께서 어떤 소재인지를 많이들 보실 거예요. 여러분 꼼꼼하게 보셔야죠. 꼼꼼하게 보시더라도 만족하시면서 가져가시는 소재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